여러분 안녕하세요. 패션마케터 가영입니다. 오늘은 정말 정말 인기가 많은 시리즈인 여름 운동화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디다스, 나이키, 뉴발란스, 아식스 유명한 브랜드 먼저 소개해드리고 지금 패션씬에서 가장 핫한 아이템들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아디다스예요. 아디다스에서 지금 인기가 많은 게 바로 태권도인데요. 태권도는 사실 제가 <laughs> 신기에는 너무 힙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찾아온 게 있어요. 바로 아디다스 재팬입니다. 이 신발은 오리지널 모델인 로우컷을 복각한 디자인인데요. 그래서 굉장히 빈티지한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특히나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완전 originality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신발입니다. 컬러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특히 버건디랑 블루 컬러가 굉장히 빈티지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포인트 주기 좋은 컬러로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비슷한 걸로는 아디다스 도쿄가 있는데요. 재팬보다 조금 더 납작하고 라이트한 느낌이에요. 캐주얼한 무드라서 데일리 운동화로 아주 추천드립니다. 반바지랑 화이트 사스랑 매치하면 굉장히 귀엽게 스타일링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는 나이키 브이투케이 런인데요. 과거와 미래가 만난다는 컨셉으로 이천 년대 초 러닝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델인데요. 특히 메탈릭한 디자인이랑 구조적인 디테일이 굉장히 미래지향적입니다. 그리고 힐 자체가 굉장히 두툼해가지고 키높이 효과도 있어요. 특히 메쉬 소재랑 플라스틱 디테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름 시즌에 즐기기 아주 좋겠죠. 조거 팬츠나 바이커 쇼츠랑 같이 매치했을 때 굉장히 쿨한 무드로 즐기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는 아식스입니다. 요즘 운동화 가격이 정말 비싸잖아요. 거의 십만 원대가 넘어가는데 이 아식스 조그는 십만 원 이하로 즐길 수 있는 아주 가성비 좋은 운동화예요. 대신에 다른 모델에 비해 디테일이 굉장히 많이 간소화되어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가성비로는 아주 훌륭하기 때문에 막 신을 수 있는 신발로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아식스 하면 가장 많이 알고 계시는 디자인이 바로 이 젤카야노 십사인데요. 조금 더 트렌디하게 가고 싶으시다면 이 라인을 추천해드릴게요. 신발 쉐입이 굉장히 세련되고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운동화예요. 컬러가 정말 정말 많은데요. 평소 내 스타일에 맞게 내가 많이 가지고 있는 컬러랑 잘 어울릴 것 같은 걸로 초이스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식스는 정말 모든 룩에 잘 어울리는데 특히 데님이랑 애슬레저 룩이랑 정말 찰떡궁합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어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뉴발란스 칠사공 브이투입니다. 레트로한 무드를 현대적으로 풀어낸 디자인인데요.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한끗 포인트가 살아있어요. 코튼 팬츠나 데님에 툭 매치를 해줬을 때 굉장히 스타일리시해 보일 수 있습니다. 딱 지금 계절에 신기 좋은 운동화고요. 커플 운동화로도 추천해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로우 클래식이에요. 제 유튜브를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로우 클래식 정말 정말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번에도 완전 제 취향을 저격해버린 운동화가 나왔어요. 반투명 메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시원하고 실버 컬러라서 여름에 신기 너무 좋은 아이템이더라고요. 그리고 비브람 솔로 되어 있어서 착화감도 굉장히 편합니다. 약간 등산화 같은 쉐입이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트렌디한 디자인이에요. 옷은 심플하게 입었는데 신발을 쿨한 걸로 매치를 해주면 전체적으로 굉장히 스타일리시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신발에 힘을 딱 주고 싶을 때 신으면 좋은 운동화입니다. 룩북에 나온 것처럼 데님이나 스커트 정말 다양한 룩에 잘 어울리는 운동화예요. 지금 또 다른 트렌드가 바로 메리제인인데요. 이 메리제인 슈즈가 굉장히 러블리한 스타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것도 물론 예쁘지만 평소 제가 입는 스타일과는 살짝 안 어울려서 제 스타일대로 찾아본 게 바로 이 아카이브 에프인데요. 조금 캐주얼한 스타일이라서 쿨하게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가죽이랑 메쉬, 네오프렌 소재를 믹싱해서 사용했기 때문에 디테일이 굉장히 멋스럽고요. 비브람솔로 cushioning이 아주 확실합니다. 얘는 고프코어 룩에 잘 어울리고 의외로 화이트 스커트랑 매치했을 때 믹스 매치 느낌으로 아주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뉴발란스 브리즈입니다. 지금 이 뉴발란스 브리즈가 진짜 완전 품절 대란이에요. 메리제인 트렌드랑 지금 계절인 여름 시즌이 딱 잘 맞아서 완전 인기가 많은 아이템인데 스포티한 감성과 러블리한 느낌을 동시에 느낄 수 있어서 더욱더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서머 시즌을 즐기기에 딱 좋은 디자인이고 특히 컬러 삭스랑 같이 매치했을 때 재밌는 스타일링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상큼한 느낌이라서 이십 대 친구들에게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는 온 운동화인데요. 지금 운동화 시장에서 가장 핫한 브랜드를 꼽으라면 바로 이 온이에요. 스위스 러닝화 브랜드인데요. 사실 이 온이라는 브랜드가 처음에 런칭했을 때 어? 오, 내 스타일 아니다. 조금 투박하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한국 브랜드인 파프랑 콜라보레이션 한 게 있어요. 이 디자인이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심플하면서도 비대칭으로 들어간 디자인이 굉장히 스타일리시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특히 남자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친구는 바람막이나 고프코어 룩에 너무너무 찰떡입니다. 너무 흔한 운동화보다 약간 매니아틱한 걸 초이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